암기, 문법 공부, 문장 해석이 필요 없는 특별한 학습 방식을 보여드립니다. 먼저 이미지를 통해 단어를 알게 되고 다른 이미지를 접했을 때 앞서 학습했던 단어를 연상하며 다음 단어를 자연스럽게 학습하게 됩니다. 여기서 학습했던 단어를 확장시켜 새로운 문장을 접하면 이미 학습했던 단어 외에 새로운 단어를 발견하여 스스로 학습하게 됩니다. A man을 알고 여기서 확장된 The man is eating을 통해 it을 직관적으로 알게 된 상태에서 The man is eating an egg를 접했을 때 먼저 학습한 The man is eating 그리고 새로운 이미지의 단서로부터 단어 an egg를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로제타 스톤의 학습 방식은 어릴 적 모국어인 한국어를 습득했던 방법 그대로 외국어를 자연스럽게 깨달아가는 모국어 습득 방식입니다. 외국어를 우리말로 해석하지 말고 이미지와 음성을 직관적으로 연결해가면서 스스로 외국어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로제타 스톤은 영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삼십일 개국 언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언어의 발음, 그리고 어휘를 동시에 접함으로 하나의 단어를 종합적으로 학습하는 로제타 스톤의 모국어 학습 방법은 우리말 해석 없이 외국어 자체로 접하며 습득하게 되는 획기적인 방식입니다. 로제타 스톤의 핵심이 되는 또 다른 학습 방식은 확장학습입니다. 여기 an apple과 그에 해당하는 이미지가 있고 an apple은 새로운 문장으로 확장됩니다. 이 문장에서는 주어와 동사를 새롭게 알게 되며 각각의 주어와 동사로 또 다른 문장 응용을 하며 점차 문장의 수와 종류가 확장되어 다양화됩니다. 이렇게 이미 습득하고 있는 단어에서 새로운 문장을 알게 되고 알게 된 문장에서 또 새로운 단어를 알게 됩니다. 이 과정이 계속적으로 확장되어 무한개의 단어와 문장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학습 방법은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이미지와 언어를 분석 판단하지 않고 그 자체로 인식하고 확장해 나가는 방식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실생활에서 접하는 모든 것들이 이미지와 함께 인식되어 조합되고 또 확장되어집니다.
대화를 들으면 자연스럽게 학습했던 단어와 문장들이 조합되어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I've been studying since we moved here a month ago.
이것이 로제타스톤의 특별한 모국어 습득 방식과 확장 학습이 되는 것입니다.